귀한 주일입니다. 이렇게 이 자리 가운데 함께 나오신 여러분 어, 축복합니다. 어, 오늘 말씀이 되게 짧죠. 한 절밖에 없는데 네, 최대한 짧게 하려고 제가 <laughs> 네, 한 절을 잡았습니다. 어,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제가 사실 이 자리를 굉장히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이 자리에 설, 서야 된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한 예, 빠르게는 한 달 전부터 <laughs> 아니면 일주일 전부터 막 긴장해서 몸이 아프고 <laughs> 팔다리가 후들후들 떨리고 예, 예, 어제는 알파를 하는데 막 몸이 막 여기저기 아프더라고요. 네, 마침 오늘 예, 내용 그 말씀 구절 내용이 이제 근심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상적인 근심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제가 어젯밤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너무 불안해가지고 막 주변 분들한테 기도 좀 해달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 기도하고 이렇게 하던 중에 내가 왜 이렇게 불안하고 왜 이렇게 걱정이 될까? 왜 이렇게 다리가 떨리고 <laughs> 왜 이렇게 몸이 아플까? 생각을 해봤는데 오늘 말씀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laughs> 제가 죽겠더라고요. 정말로. 사망을 할 것 같더라고요. <laughs> 제가 참 예, 이게 설교자의 어떻게 보면 예, 모순이라고 해야 되나요? 제가 말을 하면서도 이 말씀 구절을 묵상하고 함께 나누면서도 참 이 말씀 구절대로 살지 못하는 제 자신을 발견하면서 제가 참 많이 예, 근심에 빠지기도 하고 내가 과연 이 말씀을 전할 자격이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건 뭐 제, 제가 뭐 겸손하기 위해서 뭐 그런 게 아니라 예, 모든 말씀을 나눈, 나누는 예, 그런 분들이 다 동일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아, 제가 백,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 한 가지 든 이야기가 있습니다. 생각이 난 이야기가 있는데 이제 예전에 인터넷에서 글을 본 적이 있는데 백 년 후라는 글을 본 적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제 지금 하는 걱정들, 지금 하는 근심들이 다 나름대로 한 가지씩 뭐 한 가지만 있진 않겠죠? <laughs> 몇 가지씩 있는데 과연 지금 이 문제를 백 년 후라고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백 년 후에 내가 똑같이 이 문제를 놓고 이렇게 근심을 할까? 아, 과연 내 백 년 후에 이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힘들어할까?
그러니까 이 글을 쓴 사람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이겨내고 싶으면 한번 백 년 후로 가서 내가 이 문제를 한번 고민해보라는 거죠. 그러면 정말 고민될 게 없고 근심이 될 게 없다라는 그런 예, 이야, 뭐, 아멘까지는 아니고 이게 성경 말씀이 아니라서 <laughs> 예, 감사합니다. 그래도 네, 이런 그냥 인터넷에서 본 글이라서 예. 이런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말씀 묵상하는데 이런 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 이제 사단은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가 놓여진 이 상황, 환경, 그리고 어려움 이런 것들을 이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어려움들을 이용해서 내가 지금 상황에 매여 있게 만드는 거죠. 지금 현재 내가 지금 이 시점에 머무르도록. 근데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는 이 삶 가운데서 영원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고 이, 이 시간 이 땅 가운데서 천국의 삶을 누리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그 이후의 삶까지 바라보지 못하도록 우리의 시야를 막아버린다는 거죠. 더 나아가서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또 천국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지금 내 상태, 그러니까 뭐 이런 거에 상관없이 언젠가는 내가 뭐 지금 나이가 많든 적든, 그죠? 내가 지금 몸이 아프든 건강하든 그것과 상관없이 언젠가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설 것입니다. 오늘 말씀 구절에 보면 근심이라는 단어가 쓰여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슬픔이라고도 번역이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두 가지로 나눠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그리고 세상적인 근심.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회개를 통해서 구원에 이르게 한다라고 이야기하시고 계십니다. 근데 세상 근심에 대해서는 회개하지 못하게 하여 사망에 이르게 한다라는 얘기를 하세요. 그럼 우리가 먼저 이 회개라는 단어에 조금 집중할 필요가 있겠죠. 두 개 다 회개를 통해서, 그리고 회개에 회개하지 못하게 하여 이런 얘기를 하기 때문에. 어 근데 뭐 여기 회개라는 이 단어를 살펴보기 전에, 자, 원래는 이제 칠 장 일 절을 본문으로 잡았었거든요. 칠 장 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이 하자.
여기 보면 이 약속이라는 말이 나오죠. 근데 이 약속이 뭔가 근데 어떤 성경에는 이 약속을 이제 사무엘 하 칠 장 십사 절의 말씀과 연관이 돼 있다고 설명이 돼 있더라고요. 어, 이것은 어떻게 보면 다윗 언약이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는 그 부분에 해당하는 건데요. 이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고 우리는 그녀, 그분의 자녀가 된다라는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 하반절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가 죄를 범하면 내가 그를 벌할 것이고, 근데 마치 다른 어떤 아비라도 그렇게 하듯이 내가 그가 죄를 범하면 벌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근데 그 이후에 그러나 내가 내 은총은 빼앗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얘기하면 범죄를 하면 징계는 하겠다, 벌을 주겠다. 근데 내가 벌을 줘서라도 구원에 이르도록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죠. 범죄를 하면 내가 징계를 내려서라도 내가 구원에 이르도록 내가 책임을 지겠다 라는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 우리가 근심을 할 수는 있고 또 걱정을 할 수는 있어요. 뭐 어떤 분들은 내가 진짜 구원받은 게 맞나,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맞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네, 저는 어, 여러분들에게 오늘의 이 본문에서 얘기하는 근심이라고 하면 약간 이런 쪽이 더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내가 이 죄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방해가 되게 하는 이 걸림돌이 되게 하는 이 죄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죄 때문에 제가 하나님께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게 하고 있는데 제가 자꾸 걸려 넘어지고 또 쓰러지고 좌절하는데 내가 이 죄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근심이 아닐까. 근데 자녀됨이라는, 자녀됨 이 말이란 내가 잘못하면 벌은 받을 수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 뭐 자녀분들 있으시겠지만 자녀가 잘못하면 잘못된 길로 가면 이 자녀를 벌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회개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거죠. 회개란 뭐죠? 내가 거기에 용서라는 전제가 깔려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회개는 기회를 주려고 하는 것이고요. 소망이고요. 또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회개라고 하면 약간 죄를 뒤집어 쓰고 약간 금식을 하면서 막 나 자신을 피폐하게 만들고 좀 부정적으로 많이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회개는 이 시대에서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그 마지막 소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의 죄악된 모습, 우리가 부족한 모습 갖고 있지만 우리가 소망을 갖고 소망을 품을 수 있는 그 이유가 되리라 저는 믿습니다.
또한 저는 어, 이런 걸 또 어, 다뤄야 되지 않나 싶은데, 어, 내가 잘못한 벌을 받고 또 회개 기회가 주어짐과 동시에 저는 그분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냥 단순히 벌을 피하기 위해서 내가 회개한다? 혹은 하나님이 벌을 주시는 것은 나와의 어떤 관계가 없이, 관계성이 없이 벌을 주신다? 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정말로 말 그대로 나에게는 그냥 벌이에요. 세상적인 심판이고. 근데 그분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분과의 관계성이라는 것은 나를 포기하지 않으실 것에 대한 믿음인 거죠. 어떻게 보면 언젠가는 그 끝날에 나를 완성하실 그 하나님을 내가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를 끊임없이 단련하셔서 정말 하나님 앞에 정금과 같이 나올 수 있게 될 것이다라는 그 믿음. 크리스천에게는 이것이 기쁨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근심하고 내 죄의 문제를 가지고 슬퍼하고 그래서 회개, 나, 회개 자리로 나아가고, 그리고 또한 내가 믿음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언젠가는 이렇게 부족한 나고 연약한 나지만 이러한 나를 돌이키시고 회복시키셔서 나를 그분의 온전한 자리에까지 참여시키실 것이다. 나를 완성하실 것이다. 내 연약함이 아니라, 나의 부족함 때문이 아니라 그분의 신실하심 때문에 내가 구원에 이를 수 있을 것이다. 우리는 그분의 성품을 바라보고 그 성품을 붙잡고 그분의 전지전능하심과 신실하심을 붙잡고 우리가 나가야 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칠 장 일 절에 보면 그래서 그러므로, 그런즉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이 약속이 있기 때문에, 이 약속을 믿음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 언약과 축복 가운데 내가 참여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연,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돌이켜야 한다, 회개해야 한다 라고 어떻게 보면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자 이제 어떻게 회개해야 하는가? 이제 칠 장 일 절에 나오죠. 육과 영의 모든 더러움에서 돌이켜야 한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내 마음과 내 생각과 의식, 그리고 말과 행동, 이 모든 것들이 전인격적으로 변화돼야 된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어떤 걸 회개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죄의 기준이 변화돼야 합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말씀이 있죠. 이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렇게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무던히 노력하던 그들의 삶을 바쳤던 그들에게, 또한 그분, 그분의 그 제자들에게, 또 그분의 설교를 듣기 위해서 따라왔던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이야기하셨습니다. 사람을 죽이는 것만이 살인이라고 생각하느냐? 너희가 사람을 미워하는 그 마음을 품는 것 또한 살인이다. 음란도 동일하죠. 간음도 마찬가지고요. 다시 말하면 죄에 대한 기준이 변화된다라는 걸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내 이 세상적인 기준이 아니라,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그냥 남에게 피해 안 주면 돼요. 그죠? 남에게 해코지 안 하면 되고. 근데 하나님의 기준으로 볼 때 내가 죄냐 아니냐, 이 자리까지 가야 된다라는 거죠. 내 마음과 내 생각까지도 꿰뚫어 보시는 그분이 계시기에 내가 내 생각과 마음까지도 하나님 앞에서 조심하고 또 돌이키고 변화시키고 그 자리에까지 나아가는 것, 이것이 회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성령에 조명된 그 말씀과 기도가 무던히 필요하다는 거죠. 정말 말씀 충만, 기도 충만하지 않으면 내가 순식간에 정말 쉽게 죄의 자리까지 다시 돌아가게 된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죄를 대하는 태도가 변화해야 합니다. 정말 죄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하고, 정말 내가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죄로부터 돌이키고 정말 이 죄가 너무 싫고 하나님을 너무 사랑해서 내가 이 죄로부터 돌이켜서 마음과 뜻과 내 행동과 의식과 말로부터 변화를 받아서 정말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것이 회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이제 쓰레기를 향해서 막 달려가던 그 돼지 한 마리가 정말 그 쓰레기를 막 맛있게 먹으면서 뒤지면서 그렇게 자신이 먹을 것을 찾는 그 돼지를 하나님이 한 번에 이렇게 변화시키셔서 사람으로 만드셨을 때 정말 그 사람이 소스라치게 놀라고 이 쓰레기가 정말 싫고 정말 냄새나고 더러워서 이것으로부터 피해가는, 정말 그런 우리가 죄에 대해서 이만큼 민감해야 하고 이것을 정말 소스라치게 소름이 끼칠 정도로 이 죄로부터 멀어지려고 무던히 노력을 해야 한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거듭남이란 무엇이냐? 전인격적인 변화이고 또 이것을 위해선 말씀 앞에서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또 정말 교역자분들의 그 말씀 선포를 우리가 들을 때 정말 그 말씀 앞에서 우리가 겸손한 태도로, 겸손한 자세로서 정말 우리가 그 말씀을 받아들이려고 노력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우리의 행동을 변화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정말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이 부드러운 마음이 가득할 때 우리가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미가서 칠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전 여러분들이 정말 이 말씀을 내가 자꾸 넘어지고 정말 그래서 근심이 될 때마다 묵상하셨으면 좋겠어요. 미가서 칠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는 오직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를 들으시리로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인하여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미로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주께서 나를 위하여 심판하사 신원하시기까지는 그의 노를 당하려니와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의를 보리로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는 전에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 하던 자라. 그가 거리에 진흙같이 밟히리니 그것을 내가 목도하리로다. 정말 여러분들이 이 말씀 앞에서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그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묵상하실 때, 그리고 또 삶의 자리에 나아가서 그것을 실천하고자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노력하실 때, 정말 넘어지고 쓰러져서 근심하실 때마다, 어려움이 들 때마다 그저 포기하고 그냥 세상에 젖어서 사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 더러울수록 먼지가 많을수록 우리가 더 열심히 씻는 것처럼 정말 여러분들이 이 세상이 악하, 악하게 변화되고 이 세대가 악해져 갈수록 여러분들이 더욱더 이 세상과 구별되어서 육과 영의 그 모든 온갖 더러운 것들로부터 멀어져서 정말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사단에게 선포하면서 그렇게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오늘 짧은 구절이잖아요. 제가 일부러 항상 한 절씩, 길면 뭐 세 절 이렇게 잡거든요. 왜냐면 말씀이 너무 길면, 예, 모르겠어요. 제가 중등부 애들 위주로 이렇게 <laughs> 설교를 하다 보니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이들이 잘 읽으려고 안 해요. <laughs> 그래서 한 절이라도 좀 기억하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오늘 말씀 구절 한 절이라서 되게 짧잖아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 구절 정말 오늘뿐만 아니라 계속 묵상하시면서 정말 주님의 그 사랑과 그 신실하심에 젖어드는, 그리고 또 그래서 회개 자리로 자꾸 나아가고 또 내가 하나님 앞에 계속적으로 다가가는, 그래서 정말 주님의 그 아버지 아들과의 그 관계 속으로 여러분이 깊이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